여러분, 제발 이 목줄 좀 당기지 마세요.
이렇게 계단을 무서워하는 강아지에게 목줄을 당기거나 목줄을 채는 행동으로. 안녕하세요. 리루크 대표훈련사 이성용입니다. 여러분들은 강아지 목줄을 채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목줄을 채는 행동은 때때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문제 행동 해결을 위해 목줄을 당기고 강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줄을 당겼을 때 강아지에게 주는 스트레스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문제를 알고 계신가요? 강아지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 목줄 사용의 부작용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부작용에 대한 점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 우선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계단을 무서워하는 강아지에게 목줄을 당기거나 목줄을 채는 행동으로 억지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든다면 강아지는 앞으로 계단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할까요? 또 이런 상황에 트라우마가 생겨 계단을 볼 때마다 무서워하고 또 목줄 자체를 무서워하면 어떡하실 건가요?
자, 여러분, 우리 소원이 계단 내려가는 교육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시 43분이에요. 우선 처음에는 소원이가 계단을 내려가지 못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소원아, 일로. <laughs> 자, 이렇게 무서워하죠, 계단을. 자, 이제 앞에서 소원아, 소원이 일로 와봐요. 소원이, <laughs> 소원아 일로, 소원아. 자, 아직 관심은 있지만 내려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소원이? 자, 이제 간식을 사용해서 루어링을 통해 유도를 해줘서 소원이가 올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옳지. 엄청 쉽죠? 오케이. 자, 한 번 더, 한 칸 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올라가 볼까? 자, 여기 내려오고, 오케이. 다시 올라가자. 이렇게 올라가는 건 또 쉽게 하죠. 강아지들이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걸 더 어려워해요. 다시 한 번 더. 자, 오케이. 다시. 자, 다시 올라가고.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이제 스스로 내려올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오케이. 다시 올라가자. 여기. 자, 이제 소원이가 스스로 내려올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소원이?
<laughs> 소원이, 옳지. 옳지. 자, 이제 올라가 보자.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엄청 쉽게 하죠. 자, 다시 소원이. 내려왔을 때 간식 보상해 줄게요. 옳지. 자, 내려줬고. 다시 올라가 보자. 올라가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단을 오르고 내리는 거는 스스로 강아지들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줘야지, 억지로 목줄을 채거나 당기는 행동으로 교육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한번 드릴게요. 소원이는 계단 적응을 잘하는 편인데 이 계단을 엄청 무서워하는 강아지들이 있어요. 자, 그런 강아지들은 처음부터 저 끝에서 교육을 하는 게 아니고 지상이랑 가까운 데부터 이렇게 한 4층 정도의 계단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가 강아지를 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겨낼 수 있게, 스스로 이겨낼 수 있게 간식으로 유도를 해주면서, 자, 내려오게 됐을 때 다시 간식 보상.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계단 교육은 끝이 납니다. 목줄 챌 필요가 없죠, 이거. 자, 시간 확인하자, 시간. 자, 53분, 총 13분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았죠. 목줄 사용 없이도 간단하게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교육들이 아주 많습니다. 목줄을 당기는 행동은 강아지의 성향과 환경에 따라 발생할 수는 있지만 긍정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먼저 판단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줄 사용은 편리할 수 있지만 강아지의 건강과 스트레스를 위해 충분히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훈련과 장비를 통해 강아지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현재 퍼피시기 유기견 소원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소원이에 대한 입양과 소원이의 사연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 클릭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제발 이 목줄 좀 당기지 마세요. <laughs>
파보바이러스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새끼 강아지가 파보바이러스에 걸릴 경우 사망률이 90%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주로 장에 영향을 미치며 증상으로는 심한 설사, 구토, 식욕부진, 탈수 증상 등이 있고, 이러한 증상들은 매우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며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보이시나요? 사망률이 90%에 이르는 파보바이러스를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은 저희 소원이입니다. 소원이의 사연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보호소에서 후레스 단체를 통해 구조 후 이동하는 과정에서 파보바이러스 증상이 나타났고 검진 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생후 6개월째 되지 않은 소원이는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져 힘겨운 싸움을 시작했지만 다행히도 파보바이러스를 이겨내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은 후 후레스 단체를 통해 제 품에 오게 되었습니다.